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주보에도 있고요. 화면에도 나오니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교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시험 기간이라고 들었는데 다들 열심히 잘 하고 있나요? 어, 오늘 공부는 평소에 하는 거긴 한데 불안하면 막 시험 앞두고 닥쳐서 하기도 하잖아요. 어, 이렇게 말하는 저도 중고등학교 때 공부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laughs> 네, 저는 수능 시험 삼 일 전에 과목별로 문제집을 다 세 권씩 사서 다 풀고 등급을 두 개씩 올렸거든요. 어. <laughs> 왜 갑자기 짜증나니? <laughs> 어, 그렇게 안 높았어. 원래 평균 오 등급이었는데 평균 삼 점 몇 등급까지 올린 것 뿐이라서 그렇게 높게 올린 게 아니에요. 어. 뭐 다들 열심히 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사실 저는 수능 시험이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파라서 좀 학생 때 즐기고 대학 가면 그때부터 쉬는 시간이 없거든요. <laughs> 쉬는 시간이 없어요. 대학 가면서부터는. 어. 쉬는 시간이 없어요. 내가 아, 먹고 살고 내가 뭘 해야겠다 고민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좀 놀아야 되는데 우리 제도가 좀 잘못돼 있어가지고. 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맞습니다. 일단 말씀으로 오늘 들어가 볼게요. 오늘 교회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왜 교회에 대한 얘기냐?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집을 지었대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르심을 받은 형제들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따라가면 하나님이 이렇게 진실하게 사셨는데 그 세우신 이들, 우리들에게 진실함을 또 비춰주실 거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모세를 갑자기 얘기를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잘 살았어, 성실하게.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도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서 열심히 살았던 모세와 같이 아들로서 집을 맡아서 지키고 열심히 사셨어.
그리고 그런 그를 믿고 자랑하고 따르면 우리는 그의 집이 될 수 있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완전히 그냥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냐? 우리는 교회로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교회를 만들어갑니다. 왜 교회를 만들어간다라고 표현하냐면 교회라는 말이 한자어로도 마찬가지고 원래 헬라어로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헬라어는 고대 그리스어를 말하거든요. 또 원어도 마찬가지고 우리 한자로 번역한 말도 마찬가지인데 종교 교자가 아니에요. 모일 교회, 아 죄송합니다. 사귈 교회, 모일 회자를 씁니다. 교회라는 단어는. 모여서 함께 사귀는 곳이 교회예요. 그게 헬라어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모여서 함께 의견을 나누고 얘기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것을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건물은 교회가 아니라 교회당, 예배당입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사랑하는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갑자기 하나님이 불렀다고 해서 뭔가 놀라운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가진 한계, 능력, 우리 각자 가진 것들이 다 다르니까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나도 예수님처럼 똑같이 할 거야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에게는 조금 다른 역할을 주셨어요. 각자 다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고 각자 다 다른 것을 가지고 있으니 한데 모여서 교회, 하나님의 집을 이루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느냐? 옆 사람 얼굴 한번 이렇게 봐봐요. 좀 완벽해 보이는지, 어딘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 보이는지 이렇게 좀 봐봐요. 어. 이렇게 좀 봐봐요. 그쵸? 어. 좀 봐봐요. 음. 다들 멋있는 부분과 훌륭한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다 자, 좋은 부분과 나쁜 부분을 다 가지고 있죠. 그러면 똑같은 사람도 하나도 없겠죠. 그렇죠? 혹시 나는 옆 친구랑 나랑 똑같다고 생각한다는 친구 있어요? <laughs>
옆에 친구가 싫어해요.
장난으로서 이렇게 드는데 어, <laughs> 싫어할 줄 알고 드는데 되게 센스 있네. <laughs> 그쵸? 옆에 친구와 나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비슷해지고 싶고 닮아가고 싶어도 다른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고 서로 아무리 비슷한 친구도 서로 다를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집을 여러분이 꾸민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다 의자만 있으면 돼요? 다 책상만 있으면 됩니까?
그치? 다 식탁이어도 안 되고 다 접시여도 안 되잖아요. 다 각자 다른 것들이 각자 자기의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집안에서 불편함 없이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모두 다 다르고 그 각자 다른 모습을 하나님이 다 귀하고 소중하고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친구도 내가 볼 땐 좀 아닌데, 그치? 근데 저 친구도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구나 깨달으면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교회가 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고 이 사람도 사랑하는 걸 깨닫는 거. 교회 다니면요, 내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라는 깨닫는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 경험을 할 때 정말 기분이 좋아. 그리고 아, 행복하거든요. 근데 그 행복이 딱 멈추고 나서 눈을 들어서 아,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할게요 하고 옆 친구 얼굴을 딱 보는 순간 와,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교회 믿는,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첫 번째 드는 시험이고 가장 늦게까지 해결되지 않는 고통입니다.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 사람을 사랑하신다는데 도저히 내가 봤을 때는 사랑할 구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가능해지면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말해요. 교회를 되어갑니다. 우리가 교회가 되어갑니다. 사실 이 말은요, 무슨 말이랑 같은 뜻이냐면요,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보고 사랑해 줄 수 있고, 내가 더 욕심내지 않고 서로가 양보하며 서로가 서로를 다독이고 존중이, 존중하며 그때 비로소 다르기에 함께할 수 있는 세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와 네가 다르지만 함께할 수 있는 세상, 그게 하나님 나라고 그게 교회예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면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이유도 없고요, 누군가 때문에 상처받을 이유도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깨닫는 것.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방금 명환이가 말했는데 옆 사람도 사랑하신다는 걸 깨닫는 것. 첫 번째는 조금 쉬운데, 물론 이것도 좀 어려워요. 어, 왜냐면 사람들이 거울 이렇게 보면 예쁜 모습보다 못난 모습이 더 먼저 눈에 들어오잖아요. 음.
근데도 아, 나도 사랑스럽고 하나님이 나도 사랑하시고, 그리고 나를 봤을 때도 짜증이 나는데 내 옆 사람을 보면 더 짜증이 나겠죠. 그렇죠? 어, 우리 결혼하신 분들은 십 년 지나면 아침에 눈 떠서 옆 사람 얼굴을 보면 짜증이 난다 그러던데. <laughs> 음, 근데 그래도 사랑스럽고 그래도 좋은 점이 있다는 걸 잘 알잖아요. 그걸 깨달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고 실천하는 일이다. 무척 어렵지만 사실은 어쩌면 쉬운 일이다. 나를 사랑하고 옆 친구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성경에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랑할 수 없거든 긍휼히 여겨라. 한자어로 긍휼이라고 돼 있어서 어렵게 돼 있는데 그냥 직역하자면 사랑할 수 없거든 불쌍히라도 여겨라 라고 보면 돼요. 도저히 사랑할 구석이 안 보여. 그럼 뭐라고 생각하라고? 아, 그래. 내가 널 도와야지 누가 돕겠냐. 내가 널 챙겨야지 누가 챙기겠냐. 이렇게라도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교회가 될 수 있어요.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주 좀 부탁드립니다. 손 모아주시고 눈을 감아주세요. 오늘은 일 단계만 할게요. 스스로를 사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데, 나의 부족함을 내가 너무 잘 아는데, 그런데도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데, 나를 있는 그대로 봐주신다는데, 오늘 나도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나를 사랑하고 싶습니다. 나도 사랑스러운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목소리 내실 수 있는 분은 내셔서 기도하시고요. 마음으로 하실 분들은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가운데서 나아갈 수 있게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신 주님, 사랑한다 내가 사랑한다 딸아 말씀해 주신 주님, 그 사랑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신을 알기 원합니다. 나아가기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심을 믿습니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딸아, 네가 너무나도 귀하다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잘못과 아픔을 다 이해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깨닫기 원합니다. 나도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임을 알 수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용기 있게 걸어나갈 수 있길 원합니다. 또 곁에 있는 저 친구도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길 원합니다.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세요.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